네, 황단단쌤입니다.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의 영어를 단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의 영어 패턴입니다. Don't ever 동사원형 again입니다. Don't 하면은 뭐뭐 하지 마라 부정명령입니다. 에, ever는 안 써도 되는데 ever는 강조하는 그런 말로 언제라도 이런 뜻이죠. 꼭 해석할 필요 없어요. 그 다음에 again은 다시잖아. 그러니까 이 don't ever 동사원형 again 패턴은 의미가 다시는 뭐뭐 하지 마 이런 말이죠. 아주 일상생활에 잘 쓰는 표현입니다. 자, 이 표현은 ever 대신에 even을 써도 됩니다. Don't even 동사원형 again 해도 뜻은 다시는 뭐뭐 하지 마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다시는 나한테 전화하지 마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Don't ever 동사원형 again. 자, 세 문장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예문입니다. 다시는 나한테 전화하지 마. 자, 이걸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됩니까? Don't ever 뒤에 동사원형 쓰고 again 쓰면 되겠죠. 자, 그걸 영어로 하게 되면은 Don't ever call me again 이렇게 하면 됩니다. Don't ever call me again. 이 표현은 Don't even call me again 이렇게 해도 된다 그랬죠. 자, 여러분들 세 번 따라합니다. Don't ever call me again. Don't ever call me again. Don't ever call me again. 두 번째 예문입니다. 다시는 그런 말 하지 마. 우리가 평소에 참 많이 쓰는 말이죠. 다시는 그런 말 하지 마. 자, 이걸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됩니까? 한번 영어로 생각해 보세요. 네, Don't ever say that again 이렇게 하면 되겠죠. Don't ever say that again. 자, 여러분들 세 번 따라합니다. Don't ever say that again. Don't ever say that again. Don't ever say that again. 세 번째 예문입니다. 세 번째 예문은 제가 항상 조금 더 어려운 예문을 선택합니다. 자, 세 번째 예문, 다시는 신호위반하지 마. 조금 어렵죠? 자, 신호위반하다라는 표현을 알아야 되겠는데요. 이 표현은 run a red light입니다. Run은 달리다 뜻이고 red light는 빨간불이잖아요. 빨간불에 달리면 신호위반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정지신호를 무시하고 달리다 뜻입니다. 원래. 그러니까 신호위반한다 뜻이 되겠죠. 그러면 이 표현을 영어로 하면은 Don't ever run a red light again 이렇게 하면 됩니다. Don't ever run a red light again. 자, 여러분 세 번 따라합니다. Don't ever run a red light again. Don't ever run a red light again. Don't ever run a red light again.
배운 내용 복습 시간입니다. 첫 번째 표현입니다. 다시는 나한테 전화하지 마. Don't ever call me again. Don't ever call me again. 두 번째 표현입니다. 다시는 그런 말 하지 마. Don't ever say that again. Don't ever say that again. 세 번째 표현입니다. 다시는 신호위반 하지 마. Don't ever run a red light again. Don't ever run a red light again. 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구독을 하시면 새로운 영상을 계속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